네, 경기 광명을의 양기대 의원입니다. 수고들 많으십니다. 행정안전부 장관님, 또 경찰청장님, 소방청장님께 한컴그룹 관련해서 질의드리겠습니다. 장관님, 행안부에 속한 모든 기관에서 한글과 컴퓨터 프로그램을 쓰고 있죠? 네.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소방청은 한컴 라이프케어와 소방장비 계약을 거의 독점적으로 맺은 바 있고, 경찰청은 업무상 외국어가 필요할 때 한컴이 개발한 지니톡이라는 전용 회화 프로그램을 계약해 사용합니다. 다른 정부 부처에서도 한컴과 맺은 수의계약이 많습니다. 한컴그룹은 사실상 정부가 밀어주고 있는 독점 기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한컴그룹 회장이 가상화폐인 아로와나 토큰이라는 페이퍼 컴퍼니를 상장하고 시세가 폭등하자 비자금 조성을 지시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어제 방송된 제이티비씨 뉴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된 지 삼십 분 만에 가격이 천 배 넘게 올라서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한글과 컴퓨터로 유명한 한컴 위드가 투자한 후광효과 덕분이란 분석이 있었는데 김상철 한컴그룹 회장이 토큰 발행사의 실소유주였고 이 사업을 통해서 비자금을 조성하려 한 정황이 파악됐습니다.
가상화폐 아로와나 토큰은 거래소에 상장된 지 삼십 분 만에 가격이 천칠십육 배나 뛰었습니다. 김 회장은 이후 측근 인사와의 통화에서 자신이 아로와나테크 실소유주란 취지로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로나가 소유가 나다 이렇게 이면계약이 돼 있지?
예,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알았어요. 우리 회사하고 전혀 영향, 연관이 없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그 한컴 소속이 아니거든. 우리가 이제 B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한 뭐 예를 들면 오백만씩 이렇게 열 명 줘서 돈을 만드는.
네. 네.
네, 에, 경찰청장님, 에, 수많은 청년들과 투자자들이 회사의 가치를 믿고 피 같은 돈을 가상화폐인 아로와나 토큰에 투자를 했습니다.
예.
우리 국민들도 한글과 컴퓨터를 토종 소프트웨어의 자부심으로 여기면서 이 회사가 만든 수많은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부의 지원과 국민의 기대를 받고 있는 회사의 오너가 페이퍼 컴퍼니, 이면 계약서, 비자금 조성 지시 등의 의혹에 휩싸여서 참 안타깝고 한탄스럽습니다. 청장님, 경찰의 명운을 걸고 이 부분을 철저히 수사하시겠습니까?
우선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뭐 불법 등 수사 필요성이 있으면은 어, 적극적으로 어, 수사를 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행안부를 비롯해서 정부도 한컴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